안녕하세요. 방한나 원장입니다. 방한나 뷰티룸의 방한나 궁금하셨죠? 네, 지금부터 제가 저를 셀프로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저희 샵은요, 문제성 피부뿐만 아니라 바디까지도 또 두피까지도 개선이 가능한 샵입니다. 저를 찾아보긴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저를 찾으셨을까요? 네, 저희 샵은 10명 중에 8명 이상의 고객님이 소문으로 또 소개로 듣고 오는 샵이고, 인터넷 서치에서 저를 찾아보셨다면 정말 찾기 힘든 방한나를 찾으신 겁니다. 저희 샵은요, 아직까지 광고료 0원, 광고료를 한 푼도 드리지 않고 바이럴 마케팅으로만 소문이 나져 있는 샵인데요. 저희 샵이 제일 잘하는 거 있어요. 무엇이냐면 여드름 전문 샵으로 소문이 나 있다는 거죠. 그 이유는 저는 압출을 할 때 니들 사용을 최소화합니다. 니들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상처의 후에 재생되는 속도도 훨씬 더 빠른 거죠. 압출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comedo 알갱이를 추출하는 기술이 필요한 스킬이에요. 그런 테크닉을 갖고 있고, 또 재차 감염의 우려가 있는 니들 사용을 하지 않은 게 저희 방한나 뷰티룸의 장점입니다. 그래서 개선 속도가 훨씬 더 빠른 거고요. 이미 영수증 리뷰라든지 또는 소개를 해주신 분을 통해서 저희가 얼마나 잘하는지는 알고 계실 것 같고요. 저를 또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자면, 저는 2022년 올해를 기준으로 24년 된 에스테티션입니다. 저를 포함해서 방한나 뷰티룸 군산점, 그리고 방한나 뷰티룸 앤 바디, 이 원장님들 두 분 다 경력이 상당하세요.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믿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방한나 뷰티룸 대표 원장인 제가 직접 하고 있는 피부 쪽은 전주점 같은 경우에는 1회당 10만원, 10번 80만원, 52회권 연회원이 320만원, 즉 연회원을 한 번으로 단가 계산을 하자면 61,500원 정도로 좀 괜찮은 가격선이에요. 물론 이게 베이스로 되어져 있고요. 또 바디 하시는 원장님을 통해서 뭔가 추가적인 토핑 케어가 가능한 그런 샵입니다. 저희 샵에 오시면 일단 깜짝 놀라실 만한 게 한 가지 있어요. 무엇이냐? 방한나가 굉장히 유쾌하다는 거. <laughs> 예, 저를 인스타그램이나 또는 블로그 또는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지켜보셨다면, 조금 더 살펴보셨다면 제가 굉장히 재미있는 원장이라는 게 아마 보이셨을 거예요. 무엇보다 즐거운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방한나 뷰티룸에 오셔서 피부도 개선이 되고 즐거운 저의 에너지, 밝은 에너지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
또한 압출을 얼마나 잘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압출하는 영상을 또 옆에 피드에 올려놨습니다. 그러면 궁금하시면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고 오시기 전에 예약 꼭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저와 인연이 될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